이러면은 이쪽만 털고 in circle, 아, 오늘 빠르게 in circle 하다 계속 죽었는데. <laughs> 일단 초반 강타를 피하기 위해서 이번 판은 좀 늦게 들어갈 거예요. 템이 좀 많나? 아, 맛있게 없으면은 자기장은 맞지 않겠습니다. 다치는 타이밍에 약간 요 라인을 이렇게 좀 돌아가서 여기 어딘가를 좀 노린 게 좋지 않을까. 네, 가긴 가야 되고요. 저도 다 박혀있고요. 사각정 문 열려있죠? 거기 박혀있고요. 이거 뭐죠? 사람인가? 자기장 바뀌었고요. 아프죠? 여기 써봐야 될 것 같은데. 보통 윗집에 있거든요. 발소리 들렸어요, 위에서. 그쵸? 별로 땡겨갔죠? 됐어, 그럼. 싸워주고 싶은데 쏘면은 <laughs> 죽을 수 없단 말이다. 자기장 바뀌나요? 괜찮죠? 어차피 뒤에서 계속 올 거고 서로 싸워주면 thank you죠? 가가봐도 되는 건가? 점프하는 거 기다렸습니다. <laughs> 점프하는 타이밍. 점프 아무 때나 하면 안 된다니까. 스르륵은 못 참지. 이 아랫집 걸리고 차는 박아놨으니까 괜찮고요. 여기서 오는 거 자르고 들어가야죠, 안으로. 지나갔나?
그로자야? 그로자야? 그로자예요? 아니네, 벡터네. 아? 뒤에서만 안 쏴주면 되는데. 날 보긴 봤구나. 답이에요? 화면 발견. 여기가 오토바이구나. 풀 무성한 데로 가실 것 같거든요. 그래도 사람이 있어. 라이딩 샷이 되려나? 한번 도박해봅니다. 됐다. 됐어. 성공했어. 아까 왼쪽에서도 싸운 건데가 났는데 죽으신지 모르겠고. <laughs> 솔직히 이렇게 풀 많은데 기어서 여기 코앞까지 와도 모르지 않아요? 와가지고 수류탄 던져도 모를 것 같은데. 제가 기억하는 건 여기서도 총소리가 나왔었고 여기서도 총소리가 났는데 확실한 건 하나. <laughs> 나머지 총소리 기억하는 건 여기 둘. 저도 기어가는 게 낫겠죠, 여러분들? 이게 차 쓰는 게 맞아? 차 쓰는 게 맞으려나? 네, 위치를 안 보여주는 게 나으려나? 엄폐를 가져가는 게 나으려나? 어디 쏘는 건데요?
한번 들어가면 되거든요. 한번 안 써볼게요. 아, 차 쓰는 게 맞을 것 같은데. 어차피 차 터지기 직전이야. 대도 터져서 날아갈 거야. 진한 건 뭐. 맞다, 코앞에 있을 수도 있구나. 그것도 생각해야 되네. 그 다음에 점자기장. 점자기장 여기. 더 기어가야 된다. 아니야, 연막 피고 해도 되잖아. 그냥 한 명 보고 잡아도 되거든요. 어차피 연막전 해버리면 되니까. 느낌이 좀 세. 쪽에 있었으면 저 잡지 않았을까요? 찡긋! 나이스. CC. 와, 숨 막혔다.